안녕하세요. 지인들에게 보내는 편지 백팔십삼. 어, 이제 일주일 만에 다시 이제 영상을 만드는데요. 어, 아무래도 영상을 만들어야 될 시기라서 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어, 영상의 오늘 주제는 조정의 위치에서 조정의 위치에서 나온 딱 조정의 뉴스였습니다. 뭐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이 이제 이란 공격을 했죠. 그런데 사실 뭐, 어, 그 공격이 이제 뭐 뉴스상에 나왔으니까, 아, 우리가 이제 조정의 원인이겠구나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실제로는, 음, 이제, 어, 조정을 받아야 될 위치에 와 있었습니다. 일단 한번 차트를 볼게요. 음, 일단 코스피를 먼저 보겠습니다. 음, 이 코스피는 이미 이렇게 그 직전, 어, 고점을 지금 이렇게 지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여기를. 그래서 조정을 받아야 될 시기에, 어, 이스라엘이 한국 코스피를 보고, 아, 여기 조정받아야 되는데 하고서, 어, 이, 이란을 공격을 한 것 같아요. 그게 아니고서는 여기 왔을 때 이렇게 딱 공격하기가 쉽지 않죠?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영상을 만든 이유는 정확하게, 예, 이 장대 음봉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음. 오일선 밑에 음봉이 아니면 사실 우리가 삼분의 일을 줄이지는 않는데, 요런 경우, 그러니까 앞에 양봉이 있고 그 양봉보다 큰 장대 음봉이 있으면 그게 오일선 위라도, 오일선 위라도 삼분의 일을 줄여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는 보통, 어, 어떻게 되냐면 오일선이 이렇게 꺾여요. 이렇게 꺾입니다. 꺾이는데 어디까지 꺾일지를 모르겠어요. 보통은 이 이십 선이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이십 선 안으로는 들어와 줘야 됩니다. 한 번은요. 어디선가 들어와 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어, 차트의 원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 이렇게 오일선이 올라가면, 올라가면 이십 선 아래로 한번 내려왔다가 이렇게 담궜다가 가주는, 담궜다가 가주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담궜다가 가야 되는데 여기서 담그지 않고 바로 올라가 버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바로 올라갔기 때문에 어, 이십 선은 육십 선 큰 거를 깨고 여기 큰, 큰 거를 뚫고 갔기 때문에 반드시 오일선은 어디선가 오일선은 이 이십 선 아래까지 한번 내려왔다 가야 돼요. 이거죠, 이거. 자, 어, 앞에 똑같은 게 있습니다. 이십 선이 큰 거를 깨죠. 육십 선을 깨고 올라가면 어, 육십 선을 깨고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오일선은 오일선은 올라가다가 어디선가 한 번씩 이렇게 이십 선 아래로 잠깐씩 들어와 줘야 돼요. 이게 이렇게 깨고 깨고 내려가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은 한국장 같은 경우는 지금 아, value up이라고 해서 지금 어, 되게 상, 어, 강한 상승을 갖고 있는 증시이기 때문에 반드시 어, 아래로 많이 내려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오일선 아래, 오일선이 잠깐 이십 선 아래로 내려왔다가 가는 일이 있을 거라는 거죠. 지금은. 그래서 이십이 쭉 뻗지는 못하고 살짝 이렇게 옆으로 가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육십 선도 지금 이백사십을 깨고 있어요. 뚫고 있어요. 자, 그러면 육십 선도 이백사십을 깨고 있고 이십 선도 육십을 깨고 있기 때문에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내가 지금 육십 선이에요. 육십 선이 자기보다 큰 이백사십 선을 깨면 이십 선, 나보다 작은 녀석. 그러니까 육, 지금 육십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육십, 육십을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육십이 자기보다 큰 이백사십을 지금 깨요. 이렇게 깨고 올라가고, 깨고 올라가고 있어요. 깨고 올라가면 육, 나보다 작은 이십 선은 반드시 이십 선은 육십 선 아래에 한번 담갔다 갑니다. 이렇게 담갔다가 가요. 그러면 오일선은 뭐 안 봐도 한참 내려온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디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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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육십을 기준으로 설명을 다시 드리고 있어요. 육십이 이백사십을 지금 깨고 있기 때문에 뚫고 있죠. 깨는 게 아니라 뚫고 있죠. 뚫고 가고 있기 때문에 육십보다 작은 이십은 반드시 육십 선 아래로 한번 담갔다 가야 됩니다. 자, 이거를 어디서 볼 수 있는지 제가 사례를 보여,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법칙이에요. 이론이 아니라 법칙이에요. 법칙. 자, 여기 보이시죠? 육십이, 육십이, 이백사십을 뚫고 가요. 육십이, 이백사십을 뚫고 가요. 그러면 이십이 반드시 어디선가 육십 선 아래로 담궜다 가요. 여기 오죠. 그러면 오일은 어떻게 돼요? 당연히 어디선가 푹 하고 내려오겠죠. 음, 음. 그게 어디서 어디까지 멈출지 그거는 그 상황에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일단은 오일선은 이십 선 아래로 뚫고 내려온다. 그러면 거의 오일선은 이십 선을 뚫고 내려오면서 이십 선보다 큰 녀석을 만나러 와요. 큰 녀석을 만나러 반드시 옵니다. 이게 법칙이에요. 어. 그러면, 그러면 다시 가서 설명드릴게요. 코스피 기준에서 지금 이백사십이 여기 있습니다. 육십이, 육십이, 지금 육십이 이백사십을 뚫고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나보다 작은 이십 선은 반드시 육십 선 아래로 내려온다. 그때 오일선은 당연히 자기보다 큰 이십 선을 뚫고 육십까지는 내려온다예요. 여기는 더 내려갈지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요런 구조가 나올 거예요. 자, 이해되셨죠? 육십을 기준으로 설명드렸어요. 자, 그럼 지금은 이제 이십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하나 작은 거죠. 육십보다 작은 건 이십이니까. 자, 육십이 이렇게 있는데, 육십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십이 육십을 뚫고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 어디선가, 어디선가는, 어디선가는 반드시 육십 아래로 내려와 줘야 돼요. 이때 오일선은 이렇게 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왜? 육십을 기준으로 설명할 때 이백사십을 깰 때 이십은 반드시 육십을 한번 아래로 내려와야 된다고 했으니까. 자, 지금은, 지금은 이십이, 이십이 육십을 뚫고 가고 있어요. 그러면 오일선은 반드시 이십 선 아래로 한번 내려왔다 가야 돼요. 아까 육십으로 설명드렸을 때도, 육십으로 설명드렸을 때도 이십 선은 육십 선 아래로 한번 내려와야 될 때 오일선은 바로 이십 선을 깨고 육십 선을 만나러 내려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이십을 기준으로 설명을 다시 드리면 이십이 올라갈 때, 이십이 육십을 뚫고 올라갈 때 오일선은 반드시 이십 선 아래로 한번 내려왔다 가야 되는데, 지난번에 내려올려다가 그냥 여기를 뚫질 못하고 아래를 뚫질 못하고 그냥 여기서 반등 파동이 나와서 올라가 버렸으니까 지금은 어디선가는 이십 선 아래로 한 번은 내려와 줘야 돼요. 물론 여기서 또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갔다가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 사 파동, 오 파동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반드시 이십 선 아래로는 어디선가는 한 번은 내려온다예요. 어디선가 한 번은 내려온다예요. 요때 내려올지 지금 내려올지는 모르겠어요. 다만 지금 이 위치가, 지금의 이 위치가 간단한 위치는 아니에요. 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자리는 어, 특이한 형태. 그러니까 이렇게 빨간, 빨갛고 파랗고 빨갛고 파랗고 사이즈가 똑같을 때는 이걸 세게 뚫지를 못해요. 그런데 이렇게 빨간 거 앞에 파란 거에 장대가 있으면 이거는 아, 나 여기서부터 쉬어갈래 이런 뜻이기 때문에 오일선이 훅 하고 꺾여 내려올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일선 아래 음봉일 때 삼분의 일 매도였는데 얘는 오일선 밑이 아니어도 여기선 삼분의 일을 줄이셔야 돼요. 갖고 계신 거에 삼분의 일은. 그러면 이제 월요일장이 한국장이 열리시면 일단 가지고 계신 거에 삼분의 일을 좀 줄여서 어, 현금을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오일선이 이렇게 꺾여 내려오면 뭐 일주일간 조정이죠. 근데 얘가 더 뚫고 내려오면 이십 선 조정이겠죠. 음, 그런데, 그런데 오일선이 내려오는 방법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하나, 둘 쌍봉으로 내려오는 경우가 있고요. 내려왔다가 이십 선 아래에서 들었다가 빠지는 형태가 있는데 반드시 이십 선으로 지금 내려온다가 아니라 언젠가는 내려와야 돼요. 언젠가는. 그게 칠월이 될지 유월이 될지 지금은 모르는데 어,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하는 이 상황에서는 지금 더 악화가 될지 아니면 여기서 이제 끝, 서로 이제 야 보복 한 번씩 공격했으니까 끝내자라고 끝낼지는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여기서 끝낸다면은 그냥 한 번 여기서 튕겨서 올라가겠죠. 이렇게. 그래서 오파동을 만나고 삼천까지 가고 나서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조금 심각해져 가지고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로 끝날 수도 있고 호르무즈 해협을 한다든가 이란이 핵을 쓴다든가 호르무즈 해협을 차단하면 이십 선 아래에 요런 경우도 나올 수가 있고 이십 선이 이렇게 꺾여 내려올 수도 있어요. 음. 한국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더 중요한 건 이십 선이 꺾여 내려오면, 이십 선이 꺾여 내려오면 반드시 여러분들은 매수하셔야 됩니다. 여기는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여기는 이십 선 아래에서는 매수를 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풀베팅 하십시오. 백 퍼센트. 그럼 한 번에 사도 되고 나눠 사도 되는데, 한 번에 사는 거는 이십 선 위에 양봉이 들었으면 한 번에 사시는 거고, 나는 좀 나눠서 살래, 무서우니까. 그러면 오일선 위에 양봉이 잡힐 때마다 나눠서 사는 거죠. 어, 그러면 얘가 어떻게 내려올지 모르지만 내려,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하나 둘 이렇게 내려올지 띵띵으로 내려올지 모르지만, 올라갈 때도 두 번의 띵띵으로 올라갈지 아니면은 이렇게 올라갈지 몰라요. 이거는, 이거는 모릅니다. 이거는, 이거는 알 방법이 없어요. 다만 이십 선 위에서는 무조건 다 사야 됩니다. 음, 여러분 여기는 풀베팅 하셔야 돼요. 음, 왜? 한국은 코스피 사천을 봐야 됩니다. 삼천이 아니라. 그래서 이번에 내려오면 이십 선이 내려오는 이번 조정은 이렇게 이십 선이 내려오면 마지막으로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구간이에요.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십 선 아래에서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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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겠어요. 뭐 진짜 여기까지 떨어질지 뭐 여기 어디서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다만 제 생각에는 요 이십 선과 육십 선 사이 어딘가에서 올라갈 거예요. 제가 보기에 차트상 절대 육십 선 아래로까지는, 아, 절대로는 아니고 육십 선 아래로 내려올 확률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대부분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오일선은 이렇게 내려왔다가 여기서 올라가겠죠. 음, 조금 더 살짝 빠졌다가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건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여기처럼, 어, 요렇게 하고 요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십 선이 이렇게 꺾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 버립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십 선 위에서는 풀베팅, 오일선 위에 양봉이 쓸 때마다는 분할해서 계속 산다. 아니면은 그냥 이십 선 아래에서 분할을 그냥 막 하세요. 뭐 십분의 일씩 사시던지, 뭐 이십분의 일씩 사시던지, 아니면은 월봉이 음봉일 때 사시던지.
월봉이 음봉일 때 사시던지. 근데 제가 보기에는 시기상으로는 시월 말에는 다 사셔야 되고 빠르면 구월 말일 수도 있어요. 음, 그거는 상황에 따라 좀 틀린데 어쨌든 요게 만약에 어, 꺾인다 그러면 이십 선이 꺾인다 그러면 한 달이 꺾이는 거죠. 그리고 올라가야 되니까 아마 칠월에서 팔월에 꺾이고 음, 그 다음에 이렇게 구월 달부터 올라갈 수 있으니까 구월 달에는 이십 선 아래에 어딘가 있겠죠. 어, 얘가. 음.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월요일 날 여러분들이 음, 주가를 보지 마시고 유가를 보셔야 돼요. 유가. 유가가 팔십 달러를 돌파하면 아, 세게 조정, 조정받겠구나. 푹 세게 조정받는다 생각하시면 되고, 팔십 달러 안 가. 그냥 계속 칠자 어쩌고 해서 대대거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곧 빠지고 어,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문제는 정리가 될 겁니다. 음. 코스닥은 어, 코스피처럼 대응하시면 되는데, 코스닥은, 코스닥 레버리지는 비중은 십에서 많아야 삼십 퍼센트고 코스피를 많이 사십시오. 왜냐하면 하반기는 지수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 지수장이 들어갈 때는 코스피가 많이 오릅니다. 어. 그리고 코스, 코스닥은 많이 가야 천 포인트? 어, 정도 좀 생각하고 있어요. 어, 여기 뭐 많이 갈 수 있네요. 여기까지 한 천, 다시 천을 볼 수 있다. 어, 이때는 이제 바이오가 날아가겠죠. 바이오. 이차 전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음, 바닥인 건 맞는데, 근데 아마 천까지 가려면 이차 전지도 날아가야겠죠? 그러면 아마 이차 전지는 이십육 년? 그때쯤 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 사분기부터 이제 바닥을 다지고 어, 아마 그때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일단은 코스닥의 레버리지는 뭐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많이 하시면, 저는 코스피 레버리지를 많이 쏘시라. 한 구십 퍼센트 최대, 뭐 백 퍼센트만 쏘셔도 되고요. 사실은 상관없습니다. 왜? 사천 포인트 가야 되니까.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미국장을 좀 볼게요. 미국장. 음, 미국장. 그래서 월요일부터는 유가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과 이란의 관계는 유가에 달려있어요. 유가. 아, 유가가 어떻게 나오냐. 팔십 달러 돌파하면 아, 세게 조정받는다 생각하셔야 돼요. 심각하다. 자, 어, 에스앤피 기, 에스앤피를 보게 되면 음봉이 잡혔죠. 오일선 아래. 오일선 아래 음봉이 이렇게 잡혔습니다.
음. 그러니까는 기계적으로 삼분의 일 매도죠. 어, 이십 선 아래에 이렇게 잡, 잡히면 또 삼분의 일 매도, 요렇게 하시면 좋아요. 그러나 미국도, 미국도 많이 빠지지 않고요. 음, 전고점을 돌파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육십 선 위에서 turnaround 할 것 같아요. 얘도. 그러면 여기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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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 육십 선은 뭐 잠깐은 살짝은 깨도 쫄 필요는 없는, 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육십 선이 돌아서 올라가고, 자, 육십 선이 돌아 올라가면, 음, 미국 같은 경우는 여기 이백사십이 있잖아요. 이백사십을 뚫잖아요. 그러면 이십이 올라갔다가 한번 조정받고 가겠죠. 어, 그쵸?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한국장 할 때 육십을 기준으로 이백사십을 깨면 이십이 육십 선 아래로 한번 담갔다 간다. 어, 그런 조정이 있어요. 그럼 내년에 있겠죠. 그거는. 다만 이 고점은 깬다. 깨고 올라간다. 아, 그래서 미국도 어, 사, 사분기, 한국도 사, 사분기는 매우 좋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십 선 위로 올라갈 때, 그러니까 지금 말고 내려왔다가 이십 선이 꺾여서 다시 올라갈 때는 풀베팅 하셔야 됩니다. 이번에 돈 많이 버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은 그냥 개별 종목 오르락 내리락 했던 장세였고, 어, 하반기는 지수 장세입니다. 지수 장세. 나스닥은 뭐 에스앤피하고 똑같으니까 설명은 안 드릴게요. 그래서, 어, 일단 미국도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 어, 삼분의 일은 줄이되, 아, 무조건 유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유가. 더블유, 더블유티아이로 뭐 서부 텍사스로 뭐 팔십 달러를 돌파하면 아주 심각한 거고요. 칠십 어쩌구에 있으면 다시 내려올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정리되는 거예요. 음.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얘기를 제가 이렇게 말로 써놨어요. 어, 차트 갖고 설명하려고. 음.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다 됐어요. 한국장은 어쩌고저쩌고저쩌고 호재가 기다리고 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어, 타이밍을 못 잡았죠. 왜냐면 육, 이십 선이 쭉 뻗는 바람에 오일선이 담갔다가 가야 되는데, 오일선 담갔다가 가야 되는데 담그지 않고 그냥 바로 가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내려올 것 같은데 왠지 이 조금 담갔다 가길 바라는 내심. 음, 그렇지만 여기서 바로 올라갈 수 있다. 그래도 삼천에서는 분명히 이십 선 아래로 다시 내려올 거다. 여기는 쉬었다 가야 돼요. 어. 왜? 육십 선 때문에. 육십 선이, 어, 이백사십을 깨는 파동이 나오면 반드시 이십 선이 육십 선 안으로 담갔다가 가야 되거든요. 음.
자, 그리고 이제는 한국장은 코스피 사천, 미국은 고점 돌파. 그럼 뭐 칠천을 갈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다만 요 시간대 갈 거다. 그래서 하반기는 대형주 지수장세, 미국도 하반기는 다시 대형주 장세, 빅테크 장세 될 겁니다. 아. 그거 외에는 뭐 다른 건 없고요. 음. 어, 뭐 종목이 달라지지는 않을 테니까. 그래서 지금의 조정은 딱 조정을 받아야 될 위치에서 조정의 뉴스가 나온 기막힌. 그러니까 차트 보면은 참 신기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그런 거예요. 분명히 조정을 받아야 되는데 무슨 이유로 받을까? 아무리 봐도 뉴스 낼 만한 게 없는데. 근데 딱 이스라엘이 그냥 공격을 해버리네요. 아, 정말 어, 등골이 싸늘하더라고요. 야, 무섭다. 차트가 정말 맞는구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조정에 대한 대비를 하시고 이번에 올라가도 추격하시면 안 돼요. 올라가는 건 추격하는 건 안 돼요. 줄이는 거는 돼도 따라가지 마세요. 따라가, 따라가는 건 지금이 아니고요. 이십 선이 꺾이는 거 보고 저 아래에서 사셔야 돼요. 그때는 몰빵하셔야 됩니다. 자, 그때는 또다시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